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노태우, 노태우 국가장, 네, 지금부터 노태우 국가장 반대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 오늘 이 사태를 맞이하여서 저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군사 반란 세력에 의해서 희생되신 민주 영령들, 광주 영령들께 잠시 묵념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네, 바로. 그러면 오늘 그 기자회견 들어가기에 앞서 여는 말씀을 안전사회 시민연대 최창호 대표께 들어보겠습니다.
아, 저희가 아, 이 자리에 어, 오게 된 것은 너무 분노감이 치밀어 올라서 오게 되었습니다. 어쩌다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는가. 여기 들고 있는 이 표찰에서 보다시피 민주 영령들이 통곡합니다. 민주 영령들이 지금 잠 못 들고 구천에서 떠돈다. 우리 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원히 잠 못 들게 하는 그런 행동을 국가의 이름으로 문재인 정부가 자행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노태우 군사 반란, 수계, 헌정 유린, 민주주의 유린, 광주 학살, 국민 학살, 그리고 수많은 민주인사 탄압, 이것을 자행을 한 자인데 이 자를 어떻게 국민이 상주가 되어서 예우를 하라는 말입니까? 국민 세금 이름으로 군사 반란자를 예우를 하고 모시면 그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정말로 걱정이 됩니다. 후세에 우리의 후손들이, 조상들은 도대체 무엇을 해서 군사 반란자에게 국가장이라는, 국장이라는 예우를 하였는가? 이렇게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 것입니까? 문재인 정권이 나가도 너무 나갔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이제 막 가자는 겁니다.
그동안 문재인 정권이 후보 시절에 약속했던 공약 대부분 다 내팽개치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점에 대해서 항의하고 개선할 것을 요구했지만 오늘까지 계속되어 오다가 임기를 조금 앞두고 군사 반란자에게 면죄부를 주고 역사적 정당성을 부여하는 너무나 참담한 현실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관공서에 조기를 게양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추모식을 열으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군사 반란자에게, 국민 학살자에게, 민주주의 유린자에게, 그리고 노태우는 전방의 군대를 쿠데타를 하기 위해서 서울로 뺀 자입니다. 노태우는 국민의 안위에 아무 관심도 없는 자이고 국민의 안위를 위태롭게 한 자입니다. 전방의 군대를 빼서 반란을 일으킨 자를 추모한다고 하는 것은 도대체 말이 되겠습니까? 이 나라 자칭 보수 세력들은 양대 산맥이 민주당이고 국민의힘입니다. 이 자들은 전방에서 군대를 뺀 자, 국민을 학살한 자, 그리고 헌정을 유린한 자, 이런 자를 추모하겠다고 하고 다 같이 동조 카르텔을 형성해서 지금 추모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는 세금 한 푼도 거기에 쓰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법률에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엄청난 기여를 하고 그리고 국민들이 추앙하는 자, 그런 사람에게 국장 예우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그자가 공헌을 했습니까? 사람 죽인 게 공헌입니까? 군사 반란 일으킨 게 공헌입니까? 민주주의 유린하고 학생들 때려 죽이고 강경대 열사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런 자가 어떻게 추앙받는 자이며 역사적으로 공헌할 자입니까? 문재인 정권은 이제 문을 닫아야 합니다. 문재인 정권 퇴진을 요구합니다. 문 대통령은 하야할 것을 요구합니다. 적폐를 청산하겠다고 나온 자가 역사 적폐를 쌓고 있는데 가만 보고 있다고 하면 국민의 도리가 아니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이들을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삼청교육대 그 죽음의 수용소에 들어갔던 사람들입니다. 현장에서도 목숨을 많이 잃었지만 후유증으로 사망한 사람만 사백 명이 넘습니다. 삼청교육대 이거 누가 만들었습니까? 전두환, 노태우 군사 반란자가 만들었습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 문재인 정권은 이제 자기 사명을 다하고 역사 적폐의 역사의 발전의 수레바퀴를 가로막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그러면 어, 이쯤에서 구호를 한번 구호를 외치기 전에 네, 구호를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어, 제가 먼저 선창을 하면 뒤에 네 단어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노태우 국가장 당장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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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태우 국가장 당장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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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레드카드 퍼포먼스를 네,
네, 조금 더 외치시죠.
간단하게 구호 두 개 더 외치고 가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즉시 하야하라!
하야하라!
하야하라! 하야하라!
하야하라!
문재인 내각은 즉시 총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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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태우 국가장 당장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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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하라!
취소하라!
여기까지 퍼포먼스 하겠습니다.
이거를 잠깐 눕히겠습니다. 예, 일단 눕히겠습니다. 예, 요거를 눕히고요. 조금 더. 아, 요렇게, 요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뭐 민주주의 사회에서 저런 말 하면 안 돼요. 헌법 위반입니다. 이거는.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 자, 레드카드 카드를 오른손에 쥐고, 그것도 다 내려놓으셔서 되겠어요. 한 개씩. 네, 한쪽 손 오른손에 쥐고, 레드카드를 왼손에 쥐고, 자, 맞추시기만 하면 되세요. 자, 오른손, 왼손. 자, 오른손, 왼손. 아, 예, 요거는 지금 뭐, 자, 문재인 정권이 지금 하는 행태가, 어, 여태까지 내, 아유, 옐로우 카드를, 어, 시민사회, 노동계, 그리고 인권단체로부터 엄청나게 그동안 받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레드카드를 계속 계속해서 이제, 어, 뭐 주어도 시원치 않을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요걸 내리고 이걸 올릴 겁니다. 예. 자, 지금, 자, 요렇게 했다가 내리고 한 몇 차례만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다시 합니다. 자, 이 레드 카드를 뽑아요. 일단 뽑고, 자, 시작. 뽑고, 그 다음에, 자, 레드 카드를 뽑아서 올리겠습니다. 자, 레드 카드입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예, 올렸다가, 예, 바꾸는 겁니다.
같은 새끼 유법을
자, 시작. 자, 한 번만 더 합니다. 자, 레드 카드를, 어, 뽑았다가, 예, 올리는 겁니다. 자, 시작. 자, 이 정도 들고 있겠습니다. 자, 레드 카드를 약간 더 높여서 주시고, 예. 자, 이거, 이것은 무슨 뜻이냐? 정권 퇴진을 하라는 것입니다. 도저히 민주공화국과 맞지 않는 지금 그런 사람이 되었으므로 퇴진을 요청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란 거 다 내려놓고요. 노란 거 내려놓고, 요거 들고, 예, 레드카드 드는 것만 하겠습니다. 자, 예. 자, 레드카드, 자, 높습니다. 밑에 내려, 내려놨다가, 시작. 자, 한 번만, 아, 좀 더 합니다. 다시 내렸다가 다시 올립니다. 자, 레드카드 뽑습니다. 자, 자, 다시 합니다.
레드카드! 자, 한 번만 더 하고요. 자, 레드카드 뽑습니다. 레드카드! 이제 이것은 예, 정권 퇴진, 대통령 하야 어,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국민이 권력을 위임할 이유가 다 사라졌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이제 피켓 들어주세요. 자, 기자회견문 낭독으로 가겠습니다. 네, 맞아요. 바꾸시고.
이어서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낭독에는 사회개혁운동연합 강경영 선생님께서 먼저 해주시고 제가 이어서 역사 바로 세우기 시민모임 운영위원 김정원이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촛불혁명의 염원을 등에 업고 집권에 성공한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을 약속하고 집권한 문재인 정부가 민주주의와 인권 실천을 약속하고 집권한 문재인 정부가 광주 학살 원흉이자 내란 수괴이고 군사반란 수괴이자 단군 이래 최대의 부정비리 사범인 노태우를 국가장으로 받들어 모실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천구백칠십구 년 철권 통치자 박정희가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유신 독재를 자행하고 숨막히는 독재에 저항하던 민중들을 탄압하다가 어의 총탄에 쓰러져 죽자 노태우와 전두환 일당은 권력을 찬탈하기 위해 전방 병력까지 서울로 빼내어 쿠데타를 자행했다. 노태우는 광주 학살을 자행한 쿠데타 세력의 수괴일 뿐 아니라 권력을 손에 쥐기 위해 국가 안보와 국민 안위를 내팽개친 자인 것이다. 이런 자를 문재인 정부는 국가장으로 예우하는 명분을 찾기 위해 추징금을 완납했다는 점을 칭송하는 말까지 했다. 얼마나 할 말이 없으면 비리대왕이 개업과 국민한테 갈취한 수천억의 납부한 것까지 칭찬한단 말인가. 노태우를 국가장으로 예우하는 것은 군사, 군사반란 수괴와 국민 학살자 집단에게 역사적 정당성을 부여하는 용서할 수 없는 행동이다.
북한과 민주주의를 파괴한 자에게 면죄부를 주는 용서할 수 없는 행위이다. 촛불 민심의 염원을 안고 집권한 자가 촛불 민심을 배신하는 행동을 자행했다. 그 태도가 너무나 뻔뻔하기까지 하다. 문 대통령은 국가장은 결정해놓고 장례식은 안 가기로 했다 한다. 마치, 마치 쿠데타 세력에 대한 애호가 진심이 아닌 것처럼 연출까지 하고 있는 것이다. 가증스럽다. 우리는 문재인 정권이 정권 말기가 되어서야 감추어졌던 정권의 본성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것으로 이해한다. 문재인 정권은 역사정체 청산도, 군사독재 단죄 청산도, 쿠데타 세력의 뿌리를 잘라내는데도 관심이 없고 오로지 정권의 유지와 연장에 유불리만 따지는 정상작배 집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었다. 문재인 정권은 사람이 먼저다, 안전이 우선이다 하면서 세월호 희생자 가족들 앞에서, 그리고 스텔라 데이지호 피해자 가족 앞에서, 그리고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 가족 앞에서 안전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셀 수 없을 정도로 약속했다. 하지만 그가 지킨 약속이 무엇이 있는가? 세월호 참사 지명, 진상규명 그대로고, 스텔라 데이지호 진상규명과 유해 수습 그대로이고, 가습기 살균제 가족 눈물이 그대로다. 문재인 정권은 집권 이전에 산업재해 사망자 반으로 줄이겠다고 약속했다. 하지만 산업재해장에서 죽어가는 사람 수는 그대로이다.
이어서 상생경제, 공정경제, 포용사회 약속했지만 민중들과 서민들의 삶은 더욱 악화되거나 그대로다. 집값은 하늘을 하늘 높이 솟아올라 극소수 빼고 국민 대다수가 고통받고 있다. 공약을 안 지킨 것, 이, 이것이 바로 퇴진 사유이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정권 퇴진과 문재인 하야를 주장하지는 않았다. 좀 더 지켜보자. 그러면 바뀌겠지 하면서 사 년의 세월을 보냈다. 문재인 정권이 민주공화국의 정통성의 근거라 할 쿠데타 세력에 대한 역사적 단죄마저 거꾸로 돌리는 작태를 보고 우리의 입장을 분명히 하고자 한다.
우리는 문재인 정권이 단 하루도 더 존속할 이유를 찾을 수 없다. 군사 반란자의 국가장 예우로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의 역사적 숙명은 끝났다고 판단한다. 적폐 청산과 민주주의 실현이라는 자기 정체성을 스, 스스로 부정한 정권은 존재의 이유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요구한다. 문재인은 하야하고 문재인 정권은 퇴진하라. 더 이상 정권을 맡아 국민 세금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 더 이상 정권 유지로 민주주의와 인권, 민생 안정, 역사정의, 경제정의, 사회정의의 흐름을 방해하는 반동적인 역할을 지속할 이유가 없다. 즉시 물러나라. 진즉 물러나고 촛불혁명의 뜻을 충실히 계승할 수 있는 정권이 탄생했어야 한다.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가 자신이 역사 발전의 걸림돌, 정의와 인권 실현의 걸림돌이라는 것을 스스로 자각하고 스스로 물러나는 결단을 내린다면 그나마 역사는 마지막 마무리는 잘한 정권으로 평가할 것이다. 심사숙고하길 바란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째, 문재인 대통령은 즉시 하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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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문재인 대통령은 즉시 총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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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노태우 국가장을 당장 취소하라.
당장 취소하라.
취소하라.
넷째, 민주당 지도부와 민주당 의원은 노태우 국가장을 막지 못한 책임을 지고 전원 사퇴하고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하라.
사죄하라.
다섯째, 군사반란자, 국민 학살자, 군사 독재자 국가장 예우 배제법을 만들어라.
만들어라.
여섯째, 유신 및 오공정권 잔재 청산위원회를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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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번째, 군사반란 가담자, 광주 학살자, 십이 십이 학살 공범자의 서훈을 박탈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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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민족정기 구현의 역사 바로 세우기 시민모임, 안전사회 시민연대, 반민해방실천연대, 사회개혁운동연합 등 십이 개 단체 시민연대에서 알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예, 못한 이야기 조금만 덧붙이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못한 이야기 조금만 덧붙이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어, 제 역할을 하고 있는가? 민주당은 국민들이 지난 총선 때 거의 육십 퍼센트에 이르는 표를 몰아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개혁은커녕 노태우 군사 반란자를 국가장으로 모시겠다는 데 대해서 묵인하고 지지하는 이런 반역사적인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해산해야 할 정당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선 국민 모두에게 석고대죄 사죄하고 의원직을 전원 사퇴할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스스로 바뀌겠다고 말하는데 지금 이와 같이 반역사적인 반헌법적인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이 인터뷰에서 지지한다고, 문재인 정부가 했으니까 그대로 해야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헌법 수호를 이야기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이야기하는 것은 정말 가소롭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도 국민의힘도 모두 다 해산을 하고 국민들이 모두 나서서 새로운 적폐가 없고 민주주의가 실현되고 군사 반란자가 국가적으로 예우를 받는 이런 일이 멈춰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민주공화국입니다. 민주공화국을 해치는 자, 그 자는 바로 국민의 적입니다. 지금 정치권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문재인 정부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김부겸 총리가 총대 메고 앞장을 서고 있습니다. 역사 청산 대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또 마로니에 방송에서 이렇게 또 오셔서 어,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선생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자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